추워. 어? 맛있어. 맛있지? 치즈 처음 먹는 거지?
맛있어?
진짜 처음 먹어봐.
고소하지 그냥.
괜찮아, 어때?
맛있어?
쪼물락거리는 입이.
또 한 번 먹어볼까? 괜찮아? 괜찮아? 야, 야, 괜찮아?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잘 먹네.
이거 처음이니까 너무 많이 주지 말고 3분의 1.
사람을 보는데 남편을 보는데 정말 많은 것들이 막 요동치더라고요.
응? 희한하네.
좋아? 마음에 들어?
<laughs> 이리, 아이고, 아이고. 야, 안 끌려온다. 응?
힘이 얼마나 장산데, 엄마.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차차차. 차차차. 해봐. 천천히. 차차차. 차차차. 해봐.
응, 아. 물소리가 들려? 물소리가 들려? 네가 전화했었니?
응.
엄마 목욕했는데. 너 갖고 있어. 응, 아. 우리 애기 배고팠구나. 응? 우리 애기 배고팠어. 괜찮아.
또 달래, 또 달래.
또 줘? 맛있어? 괜찮아. 할머니가 엄마 키울 때는 이렇게 못했어. 응? 아이고, 오줌 쌌다 우리 애기.
나 때는 어떻게 해줬는데?
그냥 밥 먹였지 뭐.
그냥 맹밥?
어. 응?
맛있어?
오! 다시 한번 뒤로 갔다가 통과해봐.
호일을 빠졌어.
뒤로 왔다가 빠꾸 했다가 go.
그 노란 동그란 호일 있잖아.
Go! Go! 에이, 다시 해봐. 할 수 있어. Go!
오, 그렇지! <laughs> 우와, 효찬이 잘한다.
야, 효찬이야.
우와, 효찬이 다가온다.
얼른 뭐요? 야, 주스, 사과 주스.
서효찬! 일로 와봐. 다녀올게. 어, 고, 출발!
저. 이모 다녀오세요. 그래.
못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는 말도 나옵니다.
효찬.
我10年以前来过一次，10年以前啊，就是我印象当中一直觉得换一个季节，这次再
효찬아? 친구지? 효찬아? 너는 진짜 친구다.
진짜로. 한 달 상관, 그치?
한 달 그지? 어,
저기 뺏으려고?
얘 좀 적극적이야. 얘 이 같아.
어, 좋은데, 좋은데. 얘는 아이야, 확실히 아이야.
아, 진짜?
어. 남자인 친구는 처음 봐.
진짜?
남자인 아기 사람.
미미 이웃이 보자.
어! 맞다.
내가 줄게.
어. 내가 보고 있을게.
질러가 효찬이. 효찬아, 안녕. 안녕.
질러가 그렇게 경계해. 괜찮아. 어. 어, 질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효찬이. 효찬아, 너 소리 지르면 어떡해.
질러, 질러 보고 싶었는데.
귀여워.
어?
야, 너네 둘이 너무 귀엽다.
어, 예쁘게 입고 왔네?
질러가.
질러가 웃어봐.
귀여워.
와, 효찬이 좀 젖꼭지에 관심이 많아. 효찬이 밥 먹고 왔어? 어디 너도 한번 빨아볼래?
서로 대결하는 것 같아.
서로 누가 누가 잘 빠나? 효찬이 잘 먹네.
귀여워.
효찬이. 아, 효찬이 귀도 귀엽네.
슈루루. 아, 이뻐. 아, 이뻐. 오, 기분 좋아? 효찬이 기분이 좋아요? 아.
엄청 짙네.
좋아요, 좋아요.
확실히 남자들 여자들.
아니 근데 그 몇
차려!
영상이 몇 갠데?
차려!
나 영상 50개 봤는데.
효찬이 만났어요. 드디어 만났어요. 어, 불편해요?
지금 할까? 예? 지금 할까? 여기 있어. 안 돼.
질러가. 아, 이뻐.
효찬이 실물이 훨씬 예쁘네. 아이, 좋아.
너 있어서 조용한 거야.
응?
아니 왜 침을 쟤 왜 일부러 저렇게 흘리고 있니? 응? 효찬아, 그냥 침 폭포네?
이때 이 지역이 조금 친정 부모님 집까지 한 30분 정도 가까운 지역이었대요.
코딱지.
그래서 뭔가 아프니까 좀 심장이.
효찬아, 효찬, 효찬아, 너 약도 안 먹으면서 약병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이것 봐. 못생겼어.
이모가 먹어버릴까? 이모 먹어버릴까? 관심 없네.
이 물도 안 먹네.
<laughs>
내 이빨 간지러워서 이걸로 긁는 것 같다.
끌딱끌딱끌딱끌딱.
그쵸?
아?
아니?
아, 근데 지금 해서 주지 않아요?
아니요?
귤 구경한다. 네가 글을 읽을 줄 알아? 어?
이거 완전 방구쟁이야.
쌤 잘 먹게요.
먹어볼까? 아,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해야죠. 오!
아, 있어! 이게 맛있어.
네, 다 드시고 오세요. 네, 다 드셨어요? 아, 하셔야죠.
입에 있어?
<laughs> 째려본다. 아. 오야.
아, 그 닭다리 진짜 웃겼는데. 장사 안 되니까 날씨가 좀 풀려야 되는데.
그치, 이제 좀 있으면 봄이잖아, 쌤. 19일은 혜린이 된대 라고 했는데 소미가 19일은 안 된대.
라면 왜 이렇게 끓여?
괜찮아, 일로 와봐. 또 동굴로 들어갔어요.
머리 좀 머리 좀. 애기 애기 애기. 걔 팍 일어나서 샀으면 저기다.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귀여워. 어우, 귀여워.
효찬이 이 날려나 보다.
응, 이 날려나 봐.
이가 잇몸이 계속 거슬리는 게.
씻을까, 효찬아? 응? 씻고 누를까? 콧물이 또 나.
효찬이가 뭐 옮겨? 야. 효찬아, 고래가 너무 힘이 세. 아파서 아파서 손으로 못 잡겠어.
너무 행복해 보여서.
고맙습니다. 해, 효찬아.
전에 준 거 벌써 다 먹은 거냐?
응. 오, 두 손. 그렇지.
귀여워.
얘가 울상이네.
아, 잘 웃고 엄청.
자기가 알려줘서 봤어.
갉아먹지.
맛있어. 그죠?
귀여워.
맛있어. 콜라비.
맛있어, 괜찮아?
맛있지?
왜 같이 와?
김 던지는 거 봐. 이거 안 돼. 안 돼.
울지 마. 안 줄 거면서. 제일 짜증나, 그치?
맛있겠지 않아?
야!
효찬아, 엄마 다녀올게.
엄마 다녀오세요, 그래.
여긴 넘어오면 안 되는데?
효찬아, 거긴 안 돼.
지저분한데?
일로 일로. 이리 와. 엄마 다녀오세요 하자. 엄마 다녀오세요.
안녕.
잘 놀고 있을게요.
재밌어?
이거 오늘 일찍 잘 것 같지 않니?
응.
아니, 일찍 한 10시 될 것 같아.
더 일찍 자야지. 그거 가지고는 안 돼. 어? 그거 가지고는 안 돼, 유찬아.
55분 동안 마음껏 움직여.
너 지금 너 오고.
<laughs> 효찬아, 일로 와봐. 효찬아, 하유찬.
보행기 말아줘.
진짜 못된 사람인 거야.
그럼 진짜 안 돼.
그치, 엄마?
정말
나는 진짜 아무 애나 상관없다고 생각했어요.
일로.
그러니까 말도
<laughs> 일로.
우리 애기 보행기 발레하고 있어.
응?
보행기 마라톤.